가요? 뭐 우체국에 뭘 보러 가시죠? 우체국에 가신다고?
부축하고 부축하고.
가요? 뭘 잘못했어?
잘못 붙여서 저것저것 붙였는데 잘못 붙였다고 전화 왔어.
왜? 주소를 잘못 써서?
아, 주소를 잘못 써서.
발.
이쪽으로 앉으죠.
완전 끼? 저쪽으로 앉으라고?
네네.
왜?
찍으려고?
어디 가세요, 어르신?
이포 우체국이 갑니다.
그 전에 이 하냥살이 카 없을 때는 어떻게 거기 가셨어요?
버스 타고 가야지.
버스 타고 어떻게 가요?
아침 8시 반 차. 아까 내려간 거.
아, 아,
그거 타고 가다나 우체국에 가다는 적 없으면은 9시 반 차 한산 가는 거, 부여에서 오는 거, 한산 가는 거, 부여역에.
네.
그거 타고 시험 산 거 돼지 농장에서 내려가지고 걸어오지.
지금 어르신 보면 걸을 만한 형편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걸어오셔요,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다 집에 걸어오면 한 50분 걸려.
거기 돼지 농장에서 50분을 걸어오셔야 돼요?
이놈에서 집에 오면. 그 오다가 쉬어야지. 저 차병에서.
아이고, 엄청 힘드셨겠는데요? 하냥살이 카 생기니까 어때요, 이제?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은 뭐야, 마크에서나 뭐 사면 물건점에 한 3만 원씩 뭐 술이랑 뭐랑 이거 여러 가지 거 사면은 태다 준 게 그놈 타고.
예. 이포 농협에서 3만 원치 사면 태다 줘요?
마크.
마트에서?
마크 차가 태다 주거든.
3만 원 이상 사면 배달을 해주는 거예요? 사람 배달해 주듯이 같이 배달해 주는 거예요?
<laughs> 사람도 배달이 되는구나.
참말로.
사람도 배달하고 그것도 배달, 물건도 배달하고.
또 그런 방법이 있구나. 그냥 택시 타면 얼마나 내야 되는 거예요? 이포에서 여기 오려면?
이 보도 여기 오는데 11,000원.
11,000원?
한산서는 9,000원.
어, 한산서는 9,000원?
여기서는 11,000원.
어, 어.
아니 그 다른 데는 뭐야 저기 다른 저 신문 같은 데 보면은 뭐 1,000원만 내면 이렇게 태워다 주고 그런 부여군은 그게 없나 보네. 어?
100원짜리?
아니 1,000원 정도만 내면 나머지는 군에서 이렇게 보조를 어르신들 보조를 해주더만.
응. 100원짜리라고 돼?
아, 100원짜리래요?
어.
100원도 있고 1,000원도 있고 뭐 그런가 보네. 그게.
100원짜리가 버스 뭐야 안 닿는데 버스가 못 댕기고 노인네들 걸어 나오는데 그런 데가 저 뭐야 택시가 들어가서 100원짜리래요. 그런 데가.
우리 마을은 거기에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회사 세상에 안 돼. 버스가 다니고 타고 온 게 가깝고
아, 부여군은 그게
음,
그런 데는 저 뭐야 버스가 못 들어가는 데는 아마 산골인 모양이야.
없는구나.
응?
음,
지런 데만 넓어도 버스가 못 댕기고 온 게 노인네들 걸어 나와서 차 타고 온 게 그런 데서 아마 그 100원짜리라고 택시 그것도 물론 이제 택시 기사가 얘기하더라고.
음,
100원짜리라고.
음.
어,
근데 지금은 있나 없나 몰라. 작년
여기서 내려서 걸어오시는 거예요?
여기서 저기서 내려주면 괜찮은데 어떤 기사들은 저기서 내려주거든.
아, 그러네. 여기서,
뒤로 누르면.
네, 예,
근데 거기서 안 내려주고서는 여기서 내려줘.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서 내려주면 훨씬 가까운데 여기서 내려주면.
음, 음.
근데
아유, 그래도 제가 생각해도 지금 어르신 건강 상태로는 저거를 넘어서 집에까지 간다는 거는 어려운 일인 것 같네요, 보면은. 어,
그저 어떻게 아니 다리만 안 아프면 괜찮겠어.
그렇죠.
허리는 고사하고 허리는 뭐 구부러져서 아프들 않은 게 치들 못해서 그러지.
어,
그러니까 뭐 언텔 뭐 집보다 집 투모도 못 얹어. 허리가 안 퍼진 게 높은 게.
음, 네네. 그러면 이번 하냥살이카 두 번째 타시는 거죠?
이 차?
예, 예.
두 번.
타보닌 거 어때요? 이 차.
괜찮지 뭐. 한남 갈 때 한 번 타고 오늘 타고.
네, 네. 제일 좋은 점이 뭔 것 같아요?
응?
제일 좋은 점. 이 차가 생겨서 마을에.
마을에서 제일 좋은 점?
예.
그거 내가 아나? 어떻게 제일 좋은 거야?
아니, 그냥 이 차를 이제 타보니까, 어,
차 타고 갈 때는 뭐 다 괜찮지 뭐 좋지. 걸어 안 다니고 차 타고 다니는 게.
그동안 이제 그 차 없어가지고 불편한 것들이 다 지금 이제 해결이 된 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지.
가보고 싶은 데 있으면은 뭐 얘기만 하면 다 모셔다 드리고 보면은 어
근데 지금은 뭐 가고 싶은 데도 별로 없어.
<laughs> 가고 싶은 데도 별로 없어요. 그래도 생활하시려면 뭐 안 갈 수가 없잖아.
뭔디
차도 없고. 어.
어디 먼 데나 저 뭐야 섬 그런 데나 배 타고 가면 한 번이나 가질라나?
어, 어, 어.
섬 구경하고 싶어?
어?
섬 구경하고 싶어?
아니 섬에 가면은 그래도 먹을 것도 많잖여.
육지가 더 먹을 게 많지 뭐 섬이 더 많어.
육지보다는 그런 데 가면은 금방 잡아내는 게 먹을 만한 게 많지. 섬에 가면.
아, 해산물을 좋아하시구나.
아, 해산물.
응.
어르신 오늘 이렇게 일부러 시간 내가지고 그 어르신 모시고 이렇게 가주시는데 우리 옆집 사시는 그 나 사장님한테 고맙다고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려요. <laughs>
아사장님 고맙지. 집에서도 저 뭐야 바쁜데 나 때문에 옆구리 가니까.
어, 그러니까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응. 어, 바빠.
어,
집에서는 배랑 있도 못 이겨. 밤낮 나가서 밤낮 나간 게 하루 가면 한 두 번씩 나가.
어, 아유, 그래도 이게 어르신 나가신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예, 예, 오시네요.
뭐 나 때문에 욕보지.
어르신, 이제 우리 동네 한번 자랑 좀 하셔요.
어디 가도 못 오고.
저기, 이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 보는데, 아, 하냥살이 마을, 그, 살아보니까 좋은 점, 한번 좀 자랑 좀 한마디만 해보셔요.
아니 좋은 좀 뭐 자랑할 게 뭐니 뭐가 있대. 뭐 자랑해야 돼.
<laughs>
불악 자랑을 하나.
아, 요새 저기 뭐야 꽃길도 잘 만들고 어르신들 식사 저것도 자랑이지.
요새 뭐 꽃피도 좋고 식사해서 괜찮고.
예. 오, 식사. 어이구, 이게, 이렇게 식사까지 해주는 동네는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거 돈도 많이 들 텐데 참 이 동네 훌륭하네요. 또 지금 하는 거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 다리 아파서 못 다녔던 건데 이게 차가 생겨서. 혹시 주위 다른 동네에서 우리 동네 어르신들끼리 아, 그 동네 살기 좋다고 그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옆 동네나 누가 다른 친구들 중에?
안 들었죠.
아직 소문이 덜 났네. 이거 더 열심히 일해야 되겠는데요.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어디 수원 일구 사람들이나 그런 소리 하는데 수원 일구 사람들도 없고 게 그런 얘기가 아니야.
하여튼 예. 예, 어르신 만나시지 못해서 그러구나. 하여튼 잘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잘 갔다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수행기사님 <laughs> 기사님 먼저 <laughs> 운전하기 바쁘실 텐데 그 자기소개 잠깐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름철이 물 많이 잡아놨다.
네, 저는 수원 1위에 귀촌한 편히 쉬려고 내려온 은퇴하고 사업을 접고 은퇴하고 65세 때 은퇴하고 내려온 나종채로 갑니다.
수원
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구가 사람들이 없어.
오늘 뭐 낚시 좋아하신다던데 낚시도 안 가시고 옆집에 사시는 황이용 어르신 일일 수행기사 하고 계신데 이렇게 수행기사까지 봉사하게 된 그 이유가 있으신가요 혹시요?
동네 어르신들이 외출하는데 상당히 불편한 부분들이 많은 걸 수원 2구에 송재수란 추진위원장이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차도 기증하고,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저렇게 시간 있는 분들이 시간을 내서 어르신들 어디 가신다 그러면 봉사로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시간을 내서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운행하고 있는데 제가 한 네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되는 것 같네요. 어쨌든 앞으로도 이렇게 짬 있으면 이렇게 작은 일이나마 시간을 내서 좀 해볼 생각입니다. <laughs> 어쨌거나 동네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근래 대보름 효도잔치부터 어르신들 매달 생일잔치, 그리고 매주 수요일 점심 식사, 그리고 어르신들 이거 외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저리, 아니, 저로가 그냥 1호.
하냥살이 카까지 해서 아주 열심히 들어가는 우리 추진위원장님 송재수 씨, 이장 김영태 씨, 부위원장 오정자 씨 등등 아주 많은 분들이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들어올 때보다. 여기 귀촌한 지 지금 5년 됐는데 아주 좋아지고 있어요. 위원장님 많이 수고해 주세요.
아무래도 이거 각본에 이거 다 짜증내는 것 같은데 좀 수상한데요. 그 이제 이렇게 수행기사를 이제 하시면서 느끼는 그 보람이, 가장 큰 보람이 뭐인 것 같아요?
한번 저 이런 건 예정이 없었던 건데 갑자기 이런 게 생겨가지고 뭐 저 어르신들 불편한데 좀이라도 도움 되는 거 그거가 제일 보람이죠.
나중에 본인이 이렇게 어르신이 됐을 때 이렇게 수행기사 해주는 마을 분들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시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마을에 젊은 귀농귀촌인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면 좋겠죠, 정말.
그거는 희망사항이지 않을까. 요새 세상 사태 흐름이.
자, 이 방송을 보는 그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본의 아니게 이런 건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게 생겨서 다들 즐거운 마음으로 시간 내서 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이게 꾸준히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우리 동네가 여기저기 잘 알려져 가지고 더불어서 귀촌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더 좋고요. 예, 이상입니다.
자, 수원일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